안경을 몇 번 맞췄지만 착용하지 못했고 원거리가 흐려 보여서 마이더스 안경원을 방문해 주신 고등학교 1학년 여학생 안경입니다. 자, 오른쪽의 나안 시력은 0.1, 왼쪽의 나안 시력은 0.6이었습니다. 각각의 눈의 시력의 차이가 많이 났고 그로 인한 불편함이 예상됩니다. 흔히 말하는 짝눈의 범위를 넘어서게 됩니다. 하지만 짝눈 시력 검사를 통해서 확인한 결과 충분히 착용이 가능하였고, 그래서 시력 차이가 많이 나지만 먼 곳을 선명하게 보기 위해서 처방 도수 그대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짝눈 안경이 불편한 이유는 안경 렌즈를 통해서 유발되는 수직사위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수평 라인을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안경을 통해서 보이는 수평 라인이 거의 유사하게 보입니다. 하지만 윗부분으로 봤을 때는 오른쪽이 더 내려가 보이고 아랫부분으로 봤을 때는 왼쪽이 더 내려가 보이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눈동자 위치에 의해 인해서 수직 사위가 발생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더 어지럽게 느껴지게 되겠습니다.